스님토토 십이월 적중 내역입니다. 십이월 모두 고생하셨고 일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 금일 에프에이컵 오사수나 대 세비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오사수나는 십육 강에서 디펜딩 챔프인 베티스를 만나 원정에서 승리하고 팔 강으로 왔다. 백이십 분간 승부를 가리지 못했고 승부차기에서 상대를 제압했다. 소시에다드 전을 패하며 시작한 후반기인데 그 이후 오 경기에서는 일 패도 당하지 않았다. 브라사나크와 몽카욜라가 버티는 중앙이 수비 가담에 강점이 있고 백포도 탄탄한 조직력을 보여주기에 상대에게 쉽게 실점하지 않는 팀이다. 세비야는 후반기 반격을 준비 중이다. 최근 리그 삼 경기에서 이 승을 따내며 강등권 탈출에 신호탄을 쐈고 코파델레이에서도 순항 중이다. 시즌 전 팀을 옮긴 쿤데와 카를로스 등 주전 센터백 듀오의 공백을 메우지 못하며 고전했는데 볼란치인 구데이가 최종 수비와 중앙을 오가며 수비의 중심을 잡아줬고 페르난두와 레킥의 수비도 안정적이다. 접전을 보고 있다. 오사수나가 홈에서 강하고 세비야도 이번 시즌 제압했지만 최근 원정팀이 상승세를 탔다. 특히 조던과 페르난두 등 공수 밸런스가 좋은 볼란치들을 내보내 아빌라와 부디미르 등 오사수나 공격진의 침투를 저지할 것이다. 수비적으로 나설 두 팀이기에 구십 분 동안 승부가 나기 어렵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스님토토 십이월 적중 내역입니다. 십이월 모두 고생하셨고 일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 금일 이에프엘컵 노팅엄 대 맨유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노팅엄은 승격팀으로 이피엘에 참여한 첫 시즌에 리그컵 준결승에 오르는 쾌거를 달성했다. 리그에서는 십삼 위로 기대 이하의 성적이긴 하지만 월드컵 이후 성적은 빼어나다. 사셈과 레스터를 제압했고 본머스 원정에서도 지난 주말 승점을 따냈다. 프로어를 중심으로 중원이 안정을 찾은 데다 볼리와 오리에 등이 나서는 수비 라인도 견고하다. 브레넌 존슨이 기대를 충족시키는 공격진의 마무리도 되고 있는데 크리스 우드와 다닐루 등 새로 영입한 선수들도 기대감을 주고 있다. 맨유는 지난 주말 리그 선두인 아스날 원정에서 선제골을 지켜내지 못하고 역전패했다. 엔케티아에게 종료 직전 허용한 결승골이 뼈아팠다. 그래도 카세미루가 징계로 빠진 데다 원정이었음을 감안하면 경기력은 나쁘지 않았다. 베호스트가 영입된 팀에 빠르게 적응했고 에이스 래시포드는 현 시점 리그를 넘어 유럽에서 가장 폼이 좋다. 맨유의 승리를 본다. 재개된 리그 경기에서 노팅엄을 만나 이미 삼 골차로 대승한 좋은 기억이 있고 월드컵 이후 경기력도 빼어나다. 복귀할 카세미루와 함께 에릭센과 페르난데스 등 월드클래스 중앙 미드필더들이 홈팀의 중원 상대로 확실하게 경기의 분위기를 주도할 수 있고 래시포드가 측면과 최전방을 오가며 기회를 만들 맨유가 원정에서 일 차전을 승리할 것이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